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이 주이며 순교자 기념주일입니다. 다음 주일 삼 부 예배는 전 가족 예배입니다. 복장은 자유복장입니다. 일 부 예배는 드립니다. 십사에서 십칠 여선교회 주관으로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라오스 선교를 위한 바자회 희망온 마켓이 로비층에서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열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리교 통일 선교신학연구소 주관으로 강화 평화기행이 이십삼 일에 있습니다. 감리교 군선교 교역자의 제십오 회 찾아가는 영성 아카데미가 유월 이십육일 오후 열 시 삼십 분에 우리 교회에서 열립니다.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아가페 채플에서 삼, 사 교구 주관 연합속회로 드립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일 층 신내 조회홀에서 속회 지도자 교육으로 모입니다. 원활한 주차 안내를 위해 주차 스티커를 차량에 꼭 부착하시고 주차 시 비상등을 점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성경 칠, 팔월호를 일 층에서 무인 판매합니다. 행사 일정입니다. 전교인 연합 여름 수련회가 팔월 십오일부터 십칠일에 신내교회에서 있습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이십오 다시 삼 기 새가족 교육이 오전 열 시 삼십 분 사 층 그레이스홀에서 진행됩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황덕하 성도께서 유월 이십사일에 뇌수막염 수술을 하셨습니다. 교회 학교에서 꿈을 먹고 살지요. 후원 감사로 떡을. 유승여 장로, 조현호 권사, 조영진 성도 가정에서 생일 감사로 애찬을, 권준성 성도 가정에서 결혼기념일 감사로 강단 미화를 봉헌하셨습니다.
기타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